안녕하십니까. 오밀리터리의 오동룡입니다. 디펜스타임스의 안승원 편집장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이제 뭐 가을 그 단풍이 한창이죠.
추, 춥습니다.
예, 이번 주말 단풍을 좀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
오늘 날씨 같은 경우 춥네요.
예, 그 우리 해군의 그 경항모 도입 사업이 이제 그 활기를 띠고 이제 논의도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분위기인데 오늘 함상 토론회가 이제 열린 것으로 이제 보이는데 말이죠.
예. 제주도, 제주도 민군 복합항에서 이제 오전, 오전부터 했죠.
예, 그 특별한 얘기가 나왔습니까?
시작을 해서 이제 끝났죠. 예. 원래 뭐 함상 토론회는 특별한 이슈를 이제 부각시켜서 하지는 않고 그 해당 그 토론 세션마다 묻혀가지고 좀 이렇게 담아가지고 그 발표를 하는 이제 하는 저기 상황인데 그 항상 그, 그 진행이 다만 이제 그 중앙일보 박용환 기자께서 그 항모, 우리 한국형 항모 건조에 대해서 저는 이제 반대를 했었는데 뭐 차근차근 이렇게 살펴보고 주변 그 환경, 주변국의 환경을 이제 보니까 해야 되지 않겠느냐, 그 입장을 돌아섰다.
예, 예, 네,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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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처음에 서두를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예.
예, 박영환 기자가 얘기한 게 이제 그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일본도 그 개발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걸 보고 우리 동북아 역내에서 네.
예. 예.
한국도 나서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?
그래서 뭐 그거 하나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뭐 원론적인 얘기도 많이 하신 거고.
예. 예. 예, 예.
예.
그리고 또 하나 이제 오늘 오밀리터리에서 짚어야 되는 부분이 그 항모의 이제 항모 경항모를 건조하기 위해서 이제 핵심 기술이 이제 그 방위사업청이 지정하지 않, 않았겠습니까?
음.
우리가 확보해야 될 핵심 기술.
뭐 그래서 이제 연속선상에 있는 것 같은데 어제는 이제 방위사업청에서 이제 관련, 관련 부서에서 그 관계자를 모시고 이제 회의를 국내 그 건조 기술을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기본 그 뭐 회의를 어제 뭐 했다고 이제 뉴스가 나왔었죠.
네. 네. 예, 그 한국기계연구원에서 이제 했는데 그 회의 그, 그 주제 내용이 보니까 경항모 핵심 기술 개발 착수회의 이렇게 이제 이름이 붙었습니다.
그래서 비, 이제 비행 갑판에, 예, 비행 갑판에 대한 걸 논의를 했다는데 뭐 아직 뭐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회의를 하고 그다음에 오늘 이제 함상 토론회를 연이어서 이제 날짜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 다 이제 협조를 했겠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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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두 번째는 이제 알려진 게 어떤 다른 어떤 그 소식에 의해서 알려진 게 원래는 시월 이십이일 날 그 영국 대사관 주, 주최로 뭐 주최 주관으로 그 자기네 항모 기술, 건조 기술을 설명을 좀 해주겠다 했다가 이제 뭐 어떤 다른 뭐 알 수 없는 사정으로 연기에 연기를 하다가 결국 이제 들리는 얘기는 십일월 달에 하겠다고 하는데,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어떻게 하는 건가 이제 보니까 그 여섯 명의 기자를 선발을 해서 뭐 서-, 이렇게 뽑아서 자기들 뭐 입맛에 맞는 뽑아가지고 앉혀놓고 이제 화상 토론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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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이제 round, round table 형식이겠죠.
그러니까 뭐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화상 토론회 형식으로 주어진 시간은 한 시간 그렇게 해서 이제 해야 되겠다 하는데, 그게 이제 저기죠.
예. 네. 네. 예.
사실 좀 시간이 한 시간 정도면 좀 짧을 것 같아요. 뭐 통역이라든지 뭐 그걸 듣고 각자 여섯 명이 얘기하려면은 뭐 보통 한 서너 시간은, 세네 시간은 그냥, 그냥 흘러가죠.
맞습니다. 예. 네. 네, 이제 질문 조율은 물론 사전에 하겠죠.
하더라도 한 시간이라는, 한 시간이라는 시간은 상당히 짧죠.
예. 네.
예, 그래서 그게 과연 다음 달에 이제 할지는 두고 봐야 되겠고,
네. 아, 그 대사관에서 그 주관하는데 그, 그 참여하는 회사는 어딥니까?
뭐 하겠다고 하는, 일단 뭐 알려진 거는 뭐 비에이 시스템즈라고 하는데, 뭐 그거는 뭐 업체가
네. 아, 밥콕이 아니고 비에이 시스템즈예요?
뭐 그렇게 이제 돼 있죠.
아, 예.
예.
그 아무래도 이제 현대중공업이 주도적으로 이제 설계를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까?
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예.
네네. 예. 어쨌든, 네.
그래서 뭐 그거는 이제 뭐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아닐 것 같고. 예.
음,
그래서 그게 계속 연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분위기를 이제 몰아가서 예산 확보 문제 때문에 아무래도 뭐 이달, 그러니까 시월 가기 전에, 그다음에 십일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려고 하는데, 또 다른 얘기는 뭐 또 별도로 세미나를 열, 열다, 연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
예. 네. 네. 네.
세미나.
예, 예,
그게 이제 어떤 그 해군 관련 세미나인데 주제는 이제 항공모함 그런 얘기도 있고.
예. 네.
근데 뭐 좀 뭐 예산 확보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분위기를 이제 좀 만들어 놓기 위해서.
네네.
근데 결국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게 방향이 잡힌 거는 내년, 내년 뭐 한 여름 돼야, 초여름 돼야만 그때쯤 돼야 되는데, 일단 뭐 예산, 기본 예산이라도 뭐 잡아놓으려고 하는 게 아닌, 아닌가.
예, 예. 네. 네. 어쨌든 분위기는 만들어 놔야 이제 사업이 이제 부드럽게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분위기, 예. 예.
네, 그 방사청이 그 기계연구원에서 그 한 그, 그 회의를 보면은 이제 우리가 핵심적으로 확보해야 될 기술이 아홉 가지로 이렇게 분류를 했는데,
뭐 아홉 가지 것부터 그 이상 될 것 같아요.
예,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어렵고 난이도가 이제 그 힘들다고 생각하는 게 함재기의 배기열로부터 갑판을 보호하는 코팅재 개발.
뭐 그거는 이제 신문, 신문 기사 그대로 나온 거 보시면 되겠고, 뭐 거기에 대해서는 구구절절 뭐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이거는 뭐
네, 예, 예. 네, 예, 예. 우리가 당초에 이거를 굉장히 갑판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낙관적으로 봤었다고 그러죠?
그러니까 애초에는 뭐 록히드 마틴 그 항공기 F 삼십오 B 회사가 뭐 주지를 않으면은 뭐 만들 수 없다, 그렇게 좀 오도하는 그런 얘기가 나왔다가 호도하는.
네네. 네.
근데 또 보니까 살펴보니까 또 영국이 또 먼저 그 항공모함을 거기에 결부져서 해봤기 때문에 자기들은 기술이 있다.
네. 네네.
그래서 뭐 자기들 기술을 좀 뭐 갖다가 써라.
예.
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비에이 시스템즈나 그 지금 영국 대사관에서 그 기술을 좀 이렇게 팔, 팔고자 어떤 그거에 대한 기술료를 받아서 어떻게 좀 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지 않나.
네. 예. 네.
예.
지금 유튜브에 보면 그, 그, 퀸 엘리자베스에서 에프 삼십오 비가 이착함하는 모습이 지금 영상에 지금 많이 지금 있죠.
네.
예.
근데 저도 이제 그렇게까지 그, 그 뭐야 에프 삼십오 비가 이제 이함을 할 때 천도에 가까운 열을 낸다 이런 것까지는 이제 상상을 못 했는데 음. 상당한 고열이 나는군요. 그 정도면 아스팔트를 녹이고 쇠도 굉장히 이제 물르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뭐
당장은 그 우리가 해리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, 그 정도의 이제 고열은 아니고 이제 그 자체 중량이나 이런 것 때문에 추력이 이제 다른 항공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당초에 이제 좀 낙관했던 점이 있는데 그 생각보다는 기술 난제가 상당히 많군요.
그냥 뭐 원래 방위사업청은 뭐든지 국내에서 좀 해보겠다고 하는 그 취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생각으로 어제, 어제 날짜로 이제 회의를 모아서 한 건데, 그 뭐 과연 뭐 혼자 다 해낼 수 있을까?
네. 네. 예. 네. 네.
그러니까 그러다 보면은 지금 이제 영국 대사관에서 이제 자꾸 이제 추진하는 그런 거를 이제 많이 이제 듣고 아니면 이제 서로 이제 교류가 있다 보면은 뭐 시간을 단축하려고 하는 거 있겠죠.
네. 네.
그래서 그건 뭐 지켜봐야 되겠고, 그래서 뭐 과연 뭐 그 과정이 어떻게 이제 쉽사리 진행이 될까?
네. 네. 네.
뭐 그렇게 특별히 지금 뭐 이렇게 뭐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저는 그냥 신문기사 난 거 보고서 그런가 보다.
음. 네. 네.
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함상 토론에서 얘기를 언급을 하면서 아, 나는 전향을 했습니다.
네.
뭐 그 얘기하고.
네.
예.
네.
그래서 그걸 그냥 천천히 보는 입장, 현재.
음. 네.
이제 그거 말고도 사안들이 이제 뭐 또 많은 게 또 있어가지고. 예.
예. 미국이 지금 에스식스, 에스식스 정확합니까, 발음?
예. 모르겠어요. 그거는.
에스식스급 항공모함에서 함재기로 에프 삼십오 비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죠.
예.
근데 미국은 그러면 그 기술, 기술적인 문제점을 해결한 거 아니겠습니까?
근데 이제 거기서, 아니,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좀 지나치고, 그러니까 집중을, 집중을 못하는 뉴스가 하나 있는 게, 그, 이와쿠니, 이와쿠니에 지금 일개 대대가 이제 이천십칠 년도인가요?
예. 간과하는 부분이. 예. 네. 예. 네. 배치돼 있죠.
배치가 돼 있는데, 현재 시월 이제 말까지 왔는데 시간이 두 번째 대대, 두 번째 대대 지금 교체, 그 배치하려고 지금 진행이 시작이 됐어요.
네. 예. 네.
두 번째 대대.
네. 두 번째 대대가.
에프 삼십오 비 두 번째 대대.
예. 예, 예.
예. 그래서 지금 일본에 주둔하고 있는 주일 미군의 에프 삼십오 숫자는 이제 지금 한 대 한 대씩 늘어나고 있죠.
네.
그래서 내년 한 삼월까지는 마무리가 되는 것 같은데, 그 교체해서 들어오는 게 항공기가.
네. 네.
그리고 이제 일본 뭐 항공자에다가 계속 이제 우리처럼 에프 삼십오 에이를 받고 있고, 그래서 결국 숫자가 일본 열도의 숫자가 스텔스가 늘, 늘고 있고, 우리도 지금 뭐 야금야금 늘어나, 늘어나고 있고, 사십 대 목표를 하고 있지만, 그래서 그게 또 오히려 함재기가 지금 늘고 있다는 거, 스텔스 항공기가 지금 늘고 있다는 거.
네. 네. 음.
물론 이제 중국도 계속 양산에서 제이십을 계속 하나씩 하나씩 배치를 하고 있으니까, 점차 이제 그 스텔스 항공기 숫자가 이 동북아에서 늘어나고 있는 게 더 지금 관심.
네. 네.
배보다는, 배는 뭐 장기적으로 만들어야 되고 건조해야 되는 거니까 그 기술은 뭐 하여튼 뭐 방위사업청에서 알아서 뭐 할 거고, 그게 뭐 우여곡절을 겪든 뭐 해외업체 거를 사서 깔든, 예, 그래서 뭐 그래서 왜 그래서 뭐 그거를 왜 그 갑판에 대해서 열, 내열, 열을 견디는 거에 대해서 하나의 뉴스거리로 이제 뽑아서 써먹은 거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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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든, 네. 어쨌든 해결할 걸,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? 네. 네.
<laughs> 근데 지금 저는 이제 함재기 숫자가 늘어나는 거, 두 번째 대대가 이제 창설되고 그 관련돼서 이제 기존에 이제 우리 한반도를 지원하던 그 합참의 어떤 그 페바, 그 각 그 선에 대해서 에이비씨디 선에 대해서 어떤 저지하는 것, 유사시, 한반도 유사시, 예, 그걸 저지하는 선에서 이와쿠니의 어떤 그 근접 항공 지원, 대지 공격의 어떤 그 기존의 그 레가시 호넷의 역할이 이제 있었는데 그 시뮬레이션 돌린 결과도 있었고, 그래서 그 용도의 항공기는 이제 물론 구형이지만은 그 집중, 한반도에 집중 투입되고 예천 비행장, 예천 비행단이나 그다음에 군산, 그다음에 오산에 그 어떤 파견대 네 대씩 들어와 있던 그게 이제 그 기존에 없어지고 기존 항공기는 이제 사라지고 본, 본국으로 다 귀환하고, 그리고 이제 에프 삼십오 비라는 이제 어떤 스텔스 전투기, 어떤 폭장량이라든지 어떤 뭐 알려진 대로 어떤 공격 능력이 좀 다른, 색깔이나 성격이 다른 항공기가 일본 이와쿠니에 이제 증가하면서, 그럼 과연 지금 어떤 기조가 신문 기사가 이제 어제 오늘 계속 연속으로 나는 게 어떤 주한미군의 역할, 성격이 변하고 있고, 뭐 철군이 아니더라도 뭐 감축, 감축을 시키고 목적 변경이 되고 그런 뉴스가 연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알파 브라보 찰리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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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예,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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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번 주에. 그러니까 주일 미군의 성격도 지금 결국 이제 중국, 대중국의 어떤 전력, 정밀 타격 전력, 전력을 이제 늘리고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한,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반도에서 대북한 어떤 일반 재래식 전력에 대한 것들 우리가 스스로 재편을 하고 준비를 좀 대처를 해야 되는데, 그, 그, 그런 측면에서 좀 어떻게 과연 하고 있는지, 예, 그게 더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.
음, 그렇죠. 네, 이- 일본도 그에 맞춰서 지금 항모 건조를 계획하고 있는 거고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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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어떤 항모에 어차피 논란이 있었고 계속 당분간 계속 논란이 있을 거고,
예. 네, 근데 뭐 지금 뭐 경항모는 건조하는 걸로 지금 그 중기계획에서 확정돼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근데 뭐 어차피 세월이라는 게 저희가 뭐 젊은 나이도 아닌 걸로 봐서는, 그럼 과거에 십 년 전 이천십 년도고요.
그죠? 예, 예,
폭침, 천안함 폭침 때고 지금 이천이십 년이지만은 앞으로 향후 십 년 후에 이천삼십 년에 이제 배가 이제 등장하는데 한 척.
예, 예.
그러고 나서 이제 이천, 지금 함상토론에서 하, 어, 해군 비전 이공사오로 얘기했어요. 그럼 이공사오쯤 되면은 두 척, 두 번째.
두 척. 예, 두 번째가 나오겠죠.
그 다음에 이공사오에 가서는 이천사십오 년에 가서는 세 번째 배.
네,
지금 뭐 이렇게 얼핏 제가 듣기로는 해군의 목표는 세 척이라고 하더라고요.
네, 예,
그 항공모함. 그러니까 기존의 독도 마라도함을 제외하고, 근데 이제 명부는 이제 어떻게 이제 가져갈지 모르겠는데 건조하는 명부는 그러니까 십 년 단위로 한 척씩 나오는 건데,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비전을 바라보고 어떤 그 흘러나온 얘기, 카이에서 그 신문 기사 나온 그 원출처는 이제 카이에서 나온 얘기고, 그 어떤 신문 기자, 그 신문 기사를 쓴 기자의 주장이 아니고 그 카이에서 나온 얘기인데, 거기서 이제 함재기.
네. 네.
그러면 이제 당장 뭐 무슨 함재기냐 해가지고 이제 뭐 그것도 역시 반대 어떤 얘기들이 있, 있죠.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항공모함에서는 그거를 이제 당연히 할 수 없는 거고, 예, 중심으로 가고, 그리고 이제 그 향후에 케이에프엑스가 나와서 블록 원 단위로 이제 뭐 비행을 할, 하고 나서 블록 투로 넘어갈 때, 그러면 이제 그건 이천삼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 그 사이죠.
할 수 없이 F 삼십오비를 이제 적재하는 거고, 넘어갈 때. 네.
이천삼십 년과 사십 년 사이.
네.
그때는 시도를 해보겠다는 거죠.
그럼 우리가, 우리가 건조하는 것도 초기에는 삼만 톤이 되겠지만 결국은 이제 그 톤수가 늘어나게 되면 사만 오천까지 가게, 가지 않겠습니까?
그런. 그래서 뭐 현재 뭐 어떤 전직 장관께서 뭐 말씀하셨다고 하는 게 이제 뭐 결국에는 배를 만들다 보면 오만 톤까지 갈 것이다. 그게 첫, 첫 번째 항모가.
네. 네, 네.
그래서 그런 얘기도 저 뭐 저한테 해주셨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예.
아, 아니, 제가 이제 그, 그 장관님을 인터뷰하면서, 예, 그 말씀을 들었죠.
그래서 뭐 첫 번째 배도 결국에는 만재 배수량이 뭐 사만 팔천 뭐 해가지고 오만 톤 가까이 되지 않겠냐.
예.
저도 전망을 그렇게 하고 있고.
네, 네, 예.
근데 이 차 대전 때 이후에 전후에 미 해군의 항모 변천사를 보면은 그때 그 전쟁 끝나고 나서 사만 톤대, 오만 톤대 배가 나왔으니까.
네.
그리고 이, 그 니미츠급에서 십만 톤 가까이 된 거는 칠십 년대 중후반부터니까 경항모라는 개념이 그 어떤 그 영국 중심의 그, 그 시 해리어 아니면 그냥 해리어 그거를 말하는 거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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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자꾸 경항모 경항모 하는데 그렇게 해서 설정을 잡아서 깎아내리는 뭐 좀 그런 어, 뉘앙스, 아, 뉘앙스도 그렇게 들려요.
음. 구-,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이죠? 예.
뭔가
근데 이제 언론에서도 오늘 이제 그 함상 토론회도 그렇지만은 경항모로 아예 그냥 세팅해가지고 일반 항모라는 얘기는 이제 전혀 언급하지 않거든요.
그냥 항공모함이지. 예, 그냥 항공모함이 항공모함이지.
예.
그래서 뭐 경자를 자꾸 넣는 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 별로 이렇게, 예.
예, 예, 예. 네네. 네. 아, 저도 그 뭔가 좀 반쪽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예, 그렇지 않습니까? 예.
어차피 뭐 항모라는 게 뭐 큰, 큰 거든 작은 거든.
네. 자, 그러면 우리 안승범 편집장은 우리가 항모를 건조하면서 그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그 기술적인 문제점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겁니까?
아, 시간이 지금 십 년이잖아요.
네.
이거를 만들어내기까지.
네.
하루 이틀이 아니고 일, 이 년도 아니고 십 년 사이에 뭐 그걸 못 하겠어요.
네. 해결할 것이다. 예.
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.
네.
그 해외 업체에서는 특정 유럽 업체는 자꾸 그 돈을 주면 팔겠다고 하니까, 알려주겠다고 하니까.
그렇죠.
그리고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이제 알아서 뭐 같은 서방 국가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야. 그렇게 관여를 안 하니까.
네.
그러니까 뭐 방해를 한다지 그건 아니니까.
네, 네.
그래서 그거를 노리고 영국에서 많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나타나는데, 글쎄 이제 뭐 내년 되면 또 뭐 또 입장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.
네.
그 영국 사람들이.
네.
예.
그러니까 지금 우리 지금 방위사업청 입장에서도 지금 그 항모를 건조하면서 네. 기술을 우리가 그 그 자차 개발할 거는 개발을 하고 해외에서 도입할 거는 지금 명확하게 구분을 해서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잘 추진하는 게 필요하겠군요. 네. 자, 오늘은 우리 해군 함상 토론회가 열리는 날, 그 우리 항모에 대해서 그 기술적인 문제점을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
네.